일방예약 이렇게요. 그럼 일방예약은 뭐냐면 이런 것이요. 이렇게 갑이 있죠. 갑이 있고 을이 있죠. 갑하고 을하고요. 여기요. 이월 일일 날 예약을 하죠. 예약. 이 예약을 뭐란다? 일방예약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일방예약. 이 예약은 언제나 채권계약이에요. 언제나 채권계약이다. 이런 말이죠. 채권계약. 그래서 이것을 일방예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일방예약. 이렇게. 그럼요. 여기서 예약 있으면 여기서 뭐 나온다? 예약 완결권이라고 하는 것이 나와요. 예약 완결권 이렇게. 이 예약 완결권은 뭐다? 이것을 형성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형성권을 뭐라 한다? 이것을 일방적 의사표시다. 이렇게 얘기해. 일방적 의사표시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예약 완결권 행사하죠. 그럼 어떻게 한다? 삼월 일일 날 본계약이 성립이 돼요. 본계약. 그래서 그러면 이런 말 하죠. 예약 완결권을 행사하면은 뭘 해야 된다? 봐봐요. 본계약이죠. 본계약은 뭐다? 법률행위죠. 그러니까 법률행위는 뭐를 해야 된다? 등기를 해야죠. 등기. 그래서 그러면요, 백팔십육 조, 백팔십칠 조 할 때 뭐가 나온다? 예약 완결권의 행사 이런 말이 나와. 그러면 본계약이 돼. 계약은 법률행위니까 등기를 해야 돼. 알겠죠? 자, 두 번째요. 우리가요, 계약이냐 아니냐. 계약은 일방 예약은 계약이죠. 계약은 조건을 붙일 수 있다. 이게 또 중요해. 우리가요, 단독행위는 뭐를 붙이지 못한다? 조건을 붙일 수 없죠. 그래서 이것을 뭐한다? 일방행위라고 얘기하죠. 일방행위. 이것을 뭐란다? 단독행위라고 얘기해. 단독행위. 이 단독행위는 뭐를 붙이지 못한다? 조건을 붙일 수가 없어. 원칙적으로. 상대방의 승낙이 있어야 가능해요. 그 다음에 예약 완결권은 형성권이죠. 이 형성권을 뭐란다? 이것을 제척기간이라고 그래요. 제척기간. 이 제척기간은 당사자 간의 합의로 정하고 합의가 없으면, 합의가 없죠? 그러면 십 년이 돼요. 십 년. 합의가 없으면 십 년. 그래서 합의로 정하고 합의가 안 되면 십 년이고, 이 제척기간은 어떻게 한다? 법관이, 법원이 직권으로 조사를 해요. 직권으로 조사한다. 이게 중요하고요. 그럼 우리가 소멸시효는 어떻게 하죠? 소멸시효는 목적물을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으면 소멸시효가 진행하지 않죠. 그런데 제척기간은요, 목적물을 인도받아 뭐를 하고 있어도 점유하고 있어도, 점유하고 있어도 제척기간은 뭐가 된다? 제척기간은 진행한다. 이렇게요. 진행한다. 이렇게. 판례가 뭐라고 얘기했냐? 판례가요. 여기 봐봐요. 하자담보 책임에서 하자담보 책임이잖아요. 이 하자담보 책임에서 여기 뭐냐면 손해배상 청구권이 있죠. 손해배상 청구권이요. 이 손해배상 청구권은 몇 개월이죠? 몇 개월? 하자담보 책임에서 손해배상 청구권은 몇 개월이죠? 육 개월이죠. 육 개월에 뭐다? 제척기간. 제척기간에 걸리죠. 그런데 이것은 청구권이죠. 청구권이니까 십 년에 뭐에 걸린다? 소멸시효. 소멸시효에도 걸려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제척기간과, 그래서 이 육 개월 양은 하자를 안 날로부터 육 개월이고요. 하자를 안 날로부터. 그다음에 여기요. 소멸시효가 십 년이죠. 십 년에 소멸시효라고 하는 것은 뭐죠? 십 년의 소멸시효. 그것은 물건을 인도받은 날로부터 십 년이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물건을 인도받는 날부터 하자가 발생하죠. 하자에 대한 손해배상은 십 년이고요. 육 개월이 지나거나 십 년이 지나면 더 이상 청구할 수가 없어요. 알겠죠? 우리가 담보책임이라는 것은 뭐냐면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하자가 있었어. 근데 그 하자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모르고 계약을 했다 이 말이죠. 그럴 때 책임을 지는 건데요. 오전반 한 분, 한 분이요. 집을 육 개월 전에, 한 삼 개월, 삼월 달인가 집을 팔았대요. 아파트요. 팔았는데 윗집에선가 어디에선가 물이 샌다고 수리를 해달라겠다는 거예요. 알겠죠? 아니 지금까지 저 멀쩡했던 집이 갑자기 뭐죠? 비가 샌다 해서 수리를 한다. 그래서 뭐죠? 그 어디야? 중개업소에서 판지 육 개월 안 됐으니까 수리해줘야 된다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할 때 수리라고 하는 것은 뭐를 얘기하냐면 하자라고 하는 것은 계약이 체결하기 전에 발생한 하자, 하자를 가지고 그 하자가 계약을 체결한 후에 발생을 돼가지고 문제가 발생해야 되는데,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비가 왔더니 비가 뭐죠? 비가 왔더니 어, 지붕이 샜다. 그 말은요, 집, 비가 오기 전까지는 지붕이 샌지 아닌지 그걸 알아 몰라? 모르죠. 근데 이제야 비가 샜는데 비가 새가지고 샌단 말이죠. 그러면 그때는요, 하자차에서 담보책임을 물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런데 화장실에서 비가 샌다. 뭐죠? 누수가 됐다. 화장실에서. 그런 경우 지금까지 화장실 계속 썼는데 그럼 아무 문제 없었다는 거잖아요. 썼는데 하자가 생겼다. 그런데 그것을 매도인 책임진다. 그건 말이 안 되죠. 어, 하자라는 거. 우리가 무슨 뭐 중고자동차 무슨 보증기간이에요, 차가? 그 차가 담보책임 보증기간이 아니잖아요. 차 집을 팔았으면 육 개월 동안 보증, 보증을 쓴다. 이게 아니고 담보책임이라는 것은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발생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 문제를 가지고 계약이 체결되고 난 후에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것을 책임을 진다. 이게 담보책임이라고. 어? 그런데 거기에서 어디서 지금 발생했는지 잘 모르겠어. 아까 내가 지금 전화를 안 해봐가지고요. 그런데 만약에 화장실에서 물이 샌다. 그러면 그것은 책임을 질 필요가 없는 거죠. 알겠죠? 만약에 그것은 그렇다 한다면 이게요. 우리가 그러면 뭐 다 모든 물건에 대해서 보증기간이 있어야 된다 말하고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게 담보책임이. 알겠죠? 이것을 우리 뭐라 한다? 예약 완결권이라고 하고, 이 예약 완결권은 형성권이니까 뭐 할 수 있다? 가등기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양도할 수 있고 상속할 수 있고 채권자 대위권 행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의사표시죠. 의사표시가 뭐죠? 갑이요, 을한테 최고를 해. 예약 완결권 행사할 거예요 말 거예요? 최고했어. 그랬더니 아무 말이 없어. 아무 말이. 그러면 예약은 예약은 뭐 한다? 효력을 뭐 한다? 효력을 뭐 한다? 잃는다. 그래서 예약은 효력을 잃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갑이랄 때 최고했는데 아무 말이 없어. 아무 말이 없어. 예약은 효력을 잃는다. 이렇게 잃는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라 한다? 예약 완결권에 관한 것이다. 이런 말이죠. 자, 한번 볼까요? 예약 완결권이요. 일 번 매매를 완결한 의사를 표시하죠. 그래서 매매의 효력이 생긴다. 이 번은요, 예약 완결권은 두 번째 줄 형성권이고 제척기간이다. 삼 번은요, 직권조사사항이다. 사 번은요, 약정을 하고 약정을 하지 않으면 십 년이다. 근데요, 두 번째 끝에 부동산을 인도받았다 하더라도 제척기간의 경과로 뭐가 된다? 소멸한다. 이게 바로 뭐가 다르다? 소멸시효가 다르죠? 여러분, 소멸시효는 어떻게 돼요? 소멸시효는 물건을 인도받아 점유하고 있으면 소멸시효는 진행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 말이죠.
자요, 오 번은요. 양도 가등기, 채권자 대위할 수 있다. 특히 가등기가 됐다 해봐. 육 번 가끔 시험에 잘 나와. 가등기가 된 후 제삼자에게 양도하죠. 완결권 행사의 상대방은 양도인이고 본등기 후 양수인의 등기를 직권으로 뭘 한다? 말소한다. 이것은 우리가 가등기하고 똑같아. 우리가 가등기에 의해서 본등기 할 때는 누구한테 청구하죠? 가등기 의무자인 양도인에게 청구하는 거잖아요. 본등기를요. 자, 칠 번은요. 예약 완결권을 행사할래 말래 물어봤어. 물어봤더니 아무런 확답이 없어요. 그러면 예약은 효력을 뭐 한다? 잃는다. 그래서 예약은 효력을 잃는다. 이렇게 얘기해. 여기까지는 뭘 한다? 예약이다. 이렇게 일방 예약 이렇게 얘기하죠. 잠깐 쉬었다가요. 다시 할 거예요.